마이 로지안 어디서 본 조합인데?
와이와 로지와얀.
저 손짤로 김태균 시네마 아니야?
어, 오,
<laughs> 아니 5시즌 이터니티 5시즌 이터니티인데?
설마.
아니 왜 이름을 가리고 하세요? <laughs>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무리 봐도 맞는데?
아니 뭔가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맞잖아. 한주에서 킬차 다녀버려?
좋은데요?
오케이.
한 팀 나갔어?
아니야, 요즘 진짜 가는데? 어, 온다, 온다, 온다.
게임이야. 오우 쉣. 이 새끼 이동기 써가지고.
어.
어? 쇼이치는 좀
잘 있어. 이거 많이 줄된 것 같긴 해.
아니, 씨발. 아니, 염병! 저기 안 타져. 나 살았네.
와, 씨.
개사기네.
나 죽을게.
캐릭터 라인. 어.
하나 잡았어, 그래도.
오! 아직 패시브 타임이긴 한데. 근데 쇼이치 궁 안 썼긴 한데. 나 근데 궁 없어. 그럼 뺄까?
괜찮아. 근데 할만하긴 하다.
나이스. 나이스 한 대만. 나이스. 나 궁 10초.
이거 라스트인데? 아 까비. <laughs>
아니 아니 제니 폰 이런 거는 소방서. 이제 여기가 완벽하게 지나갔다면 뭐 경찰서가 없다. 오! 너 이 녀석!
아이고야.
잠깐 한번 버텨야겠네.
뭐라도 해봐.
아!
왜 아직도 컷이에요?
에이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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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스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블링크 시원하게.
오, 이 녀석 블링크야?
어이씨 블링크 없어. 블링크 쿨이야.
아우 야미.
아니 이걸 사표 못 시키네.
뭐야?
아 계열받네. 묘지 너 먹었는데?
에?
에? 아니 어떻게 내 팀이.
오! 나 방금 로지 봤어.
아 성당 갔네 걔네.
수직 발사. 아, 로지가 로지 하나 보였는데 로지가 하나 혼자 날아갔는데 살린다.
야 근데 이거 30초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긴급 탈출.
압박 좀 하자.
긴급 탈출. 아닌가? 어 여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에. 아씨.
와.
이렇게 됐구나. 아 이거 앞에 동물 있으면 안 되는데.
나도 이거 죽을 수 있는데.
아 이거 손잡로다 씨.
오, 안 돼. 이거 먹고 죽어도 돼. 죽어도 살릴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살리고 바로 이거 먹고 또 살리면 살려. 아, 나 좀 쓴 거였구나.
나이스.
이런.
저희 아니에요. 저희 아니.
오! 오!
너네 떨어져 있지 않냐?
이렇게 하면? 다시 왔어.
조심 조심.
다시 왔어.
아, 나가린데?
와, 야, 잘한다. <laughs> 아, 어그로 다 빨고 그냥 이렇게 다시 다 해주네.
아, 색깔 난다. 와, 그니까 풀피야, 풀피.
B그룹까지 다 해주네. 죽어볼래?
와.
죽어볼래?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온다, 온다, 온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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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살기만.
아,
와 까비. 아 야, 나 얼마 전에 만났어. 그 앨리소 닉네임 가진 분.
아, 맞아. 나 그거 랭크에서 봤어.
음.
아니, 잘하던데?
음. 아니 승률이 36%야 36%.
<laughs>
그래서 닉네임 뱉었대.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가지고 막 친추 넣었대.
아,
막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 아니에요 이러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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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닉네임 뱉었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유튜브 떡상했네. 그네. 대리 이터니티 해놨네.
<laughs> 아 리얼 리얼.
아무튼 대리긴 한데 대리는 아니.
그치 그치. 아무튼 저 달아났다고. 나는 아니지만.
아무튼 이터 앨리스 맞음.
<laughs> 그치.
오, 죽는구나.
그 에이든을 따.
아니 또 와?
하지만 에이든이 하나 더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 하지만 거기서 제니가 나온다.
어?
하지만 거기서 제니에서 이제 키까지 나온다면?
잡을 수 있냐 저거? <laughs> 아니 왜 에이든이 왜 이렇게 안 죽어?
그걸 바로 궁 뽑는다면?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아. 일단은 캤어.
일단 살았어.
빠졌으니까. 이거 이건 손절각이다.
나 일단 살았어.
이건 손절각이야. 잠깐만, 이거 핑나 두들기고.
내가 궁 뺐거든?
오케이. 이거 일단 두들기고 할게.
빠지고, 어,
됐다 됐다. 나 시간 많이 뻐겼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뭐, 골목길
아니 근데 첫 생나가 이걸로 <laughs> 씨 이게 맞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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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치감 가야지. 치감.
그냥 중요해요, 중요해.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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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운석으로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치감 중대사항이야.
<laughs> 아니 이게 저희 배 소방서 5명이요.
아니, 여기 왜 너무. 아, 이거 상자 하나 먹고 나면.
여기 그래 이거 먹고.
주유소, 어?
아니, 뭐야.
야야 테오도르 뭐야 이거.
잠만 잠만 잠 잠 잠 잠.
미래가 없다. 미래가 없어.
일단 하나 보내고. 일단 보내고.
<laughs> 야 이것 좀 이것 좀 이것 좀 이것 좀.
태워 잡았어.
제니엠 제니야 제니야
와, 뭔 일?
도망쳐도 되긴 해.
제니야 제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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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니 죽어 제니 죽어 이거 이러면.
내가 11초 남았는데 쟤는 더 썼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잡았어 일단.
천천히. 다음 W, 다음 W, 다음 W 몇 초.
천천히 천천히.
그냥 꽂아가. 한 더 빼고.
나 죽어 나 이거 죽어 나 죽어.
어?
아 니키 빼 빼 빼 빼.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아 이거 아, 이것밖에 안 돼.
야, 근데 에이든이 말이 안 된다. 나 이거.
궁 쓸게 이거. 제니야, 제니야, 제니야.
와!
이거 세다, 제니야.
와, 뭔 일이야. 나 내 창작어 봐봐.
그래, 너.
오, 야, 이거 왜 이게 맞아?
아, 제니야.
이게 왜 맞아? 나 잘 이해가 안 돼.
아야, 아니 너가 가까우니까 <laughs> 너를 때려.
어, 범위에 들어갔구나.
그거 맞으면 너 죽는다, 씨발.
어, 들어갔.
뭐.
어?
어, 한다, 한다, 한다.
気をつけないと 閉じ込められちゃうかも。
정확한 거. 열로 열로.
어.
나이스.
나 위, 이거 여기.
어,
2stack. 3stack. Nice.
아, 이거 예술이다, 예술이야.
그치, 유키한테 안 꽂을 것 같지. 야, 이 녀석아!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 손 좀.
思い出しちゃ
아, 에이든 스텝 봐, 에이든 스텝 봐, 에이든 스텝 봐.
풀 과잖아.
어, 나 떨어져 있어.
한 턴 뺄게, 쭉 뺄게, 쭉 뺄게, 쭉 뺄게.
나 퀸, 나 퀸.
어, 밀쳤어, 밀쳤어.
Nice, nice.
아이고, 뭐야, 이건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콤보.
2stack.
어, 심리전 거는 초식 좋았다.
나 퀸.
응. 이거 파랑색 때문에 근데 막 걸면 안 될 것 같아.
나 끊겨, 나 끊겨. 어, 나 끝나. 이 두 명 같아. 천천히 하자 그냥. 에이드 안 맞았어 이거.
지금! 그치, 그치.
좋았다, 좋았다.
아, 제니 턴 약해.
유키오 때 써서 다행이다. 아델라,
あんまり大きく動くと。
나 9초.
이거 정면으로 가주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드론 없어.
나 이렇게 갈게.
확인. 나 드론 없어.
오케이. 드론 좀, 아, 줄게.
드론 좀 뿌려줄 수 있나 박돌씨?
이거 가져가. 나도 돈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조금씩만 하면.
시야 좀. 어, 오케이. 나 일단 지금 퀸.
슬슬 와줄래?
어, 나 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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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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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nice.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박돌씨.
아이.
천천히 해도 돼,
오,
천천히, 천천히 갈고 하자, 갈고 하자,
진짜로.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갈고해, 갈고해.
갈고 하자, 갈고 하자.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안 급해, 안 급해.
어. 2초. 어, 나이스. 이러면 이야기가 다르고.
여기 셀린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예, 다시, 다시 W 몇
컨디션, 제니 빼,
천천히 나
초, W 몇 초.
제니 빼, 제니 빼. 제니 컨디션 지켜, 컨디션.
나 앉아있을게.
어.
아델라 돼? 아, 잠만.
해해해. 보이면 해도 돼, 보이면 해도 돼. 아, 억지로 하지 마, 억지로 하지 마.
지금, 지금, 지금. 이거 제니만? 제니? 어, 나이스.
Nice, nice.
먹이고.
와, 나이스, 나이스. 어우.
아, 좋았다, 좋았다.
어, 돌길 잘했다.
오, 아, 잘했다, 아, 니키 잘 돌았다.
좋았어. 아주 좋았어.
어.
무조건 앞에 볼 것 같더라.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야, 근데 디코 하니까 좋긴 하다.
어, 이게 게임이지. 이렇게 얘기할 게임.